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제가 성경을 읽다가 의문 생긴 부분이 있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이, 예수님 앞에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고백하니까 예수님이 들으시고 베드로를 칭찬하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시니라. 거기에서 베드로의 본래 이름 시몬이 나오는데 시몬을 뭐라고 그런가 하면 바요나 시몬이라 그럽니다. 어, 바요나 시몬이라는 거는 바는 아들이라는 뜻이고요. 요나는 이름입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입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 그러니까 베드로, 베드로의 아버지 이름은 요나인 거예요. 요나. 그런데 이와 다르게 말한 데가 또 성경에 있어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 바닷가에 와서 제자들과 만나죠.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세 차례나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하면서 묻는데 누구의 아들이라고 그럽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 그래요. 마태복음에서는 바요나 시몬, 그러니까 요나의 아들 시몬이라고 그랬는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요한의 아들 시몬, 베드로의 아버지 이름이 요한이라는 거죠. 이게 틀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알아보려고 제 나름대로 잠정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는가 하면은 요, 요한이라는 이름은 요나에서 요나가 언어상으로 언어가 바뀌면서 성경 번역이 바뀌면서 요, 요나가 성경 번역이 되면서 요한으로 번, 번역이 된 거다. 그렇게 제 잠정적으로는 생각을 했어요. 하고는 이제 에, 학자들한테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교수님들, 특히 히브리어 도사, 도사급의 그런 교수님들한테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모른대요. 모른대요. 그런데 제주도에 지난번에 지비에스 신학원에 강의하러 오신 교수님에게 내가 이 얘기를 또 물었어요. 요나가 요한이냐 하고 물었더니 글쎄요, 목사님 같은 질문을 생전에 처음 들어보네요. 그러더니 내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하면서 이분이 자료를 거기에서 찾았어요. 찾아가지고 저한테 딱 보여주면서 목사님 말이 맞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나가 히브리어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히브리어 성경이 나중에 헬라어로 번역이 되잖아요. 헬라어는 어떻게 번역됩니까? 라틴어로 번역이 되고, 라틴어는 로마어입니다. 로마어. 로마어로 번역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어로 번역이 되는데, 요나가 요한이 되고, 요한이 영어 이름 존이 된 겁니다. 존. 네. 그 지금 영어 이름 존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그 사람들이 내 이름의 원래 뜻은 요나라는 걸 알고 사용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존은 요나라는 이름이 언어가 바뀌면서 존이 된 거다 알게 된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그 요나라는 이름, 요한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베드로의 아버지 이름도 요나였고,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요한과 야고보 있죠. 그 요한 그 친구도, 그 친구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도 요나죠. 요나. 이 이름은 사실 부모가 이제 이름을 자, 자녀가 태어나면은 부모가 이름을 지어주는 건데, 부모가 왜 요나라는 이름으로 자식에게 붙여주는 것을 좋아했을까요? 예수님 당시에 흔한 이름이고 지금도 흔한 이름인데, 그거는 아마도 부모의 신앙 고백이 자식에게 이름을 그렇게 짓도록 했을 것 같습니다. 자식이, 금방 태어난 자식이 자기 이름을 짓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부모가 이름을 지어주는데 부모의 신앙이 예, 요나에게 감도, 어떤, 요나에게 어떤 식으로든지 강한 인상을 받고 어떤 형식으로든지 은혜를 받고 그 이름을 태어난 아기, 아기에게 지어줬을 거란 말이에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요나라고 자기 아들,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준 사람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길을 안 가고 내 고집 피우고 또 도망다니고 하나님이 가라는 길이 아니라 딴 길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요나에게 그랬던 것처럼 제게도 불가항력적인 능력으로 다가오셔서 강권적으로 저를 굴복시키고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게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고 돌아, 돌아다 보니 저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 태어난 자식한테 요나라는 이름을 지어줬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된 겁니다. 괜찮습니까? 상상이? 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그냥 니느웨로 가라고 하지를 않고 저 큰 성읍 니느웨, 성읍이라는 말은 도시라는 뜻이에요. 저 큰 도시 니느웨로 가라. 그랬어요. 그냥 니느웨로 가거라 하면 될 텐데 굳이 하나님이 니느웨라는 도시에 이렇게 붙여 쓴 형용사가 있어요. 저 큰 도시 니느웨라고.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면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의 아들 이삭, 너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내한테 제물로 바쳐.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간단할 텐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을 안 하고 너의 아들, 너의 사랑하는 너의, 너의, 너의 아들, 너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삭이라는 말 앞에 꼭 하나님이 약 올리는 듯한 그런 말을 많이 해요. 너의 아들, 네 사랑하는, 네 사랑하는 이라는 말까지. 그리고 독자, 하나뿐인 아들 아니에요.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가가지고 제물로 바쳐라. 하나님이 이렇게 형용사를 많이 붙일 때에는 하나님이 뭔가는 의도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무언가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요나서에는 크다는 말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크다는 말이. 히브리어로 가돌이라는 말이에요. 가돌. 이 가돌이라는 말이 형용사인데 영어로는 전부 다 크다는 이 크다는 뜻의 가돌이 영어로는 빅으로 번역이 되지 않고요. 그레이트로 번역이 됐어요. 다 그레이트예요. 영어 성경 여러분 보시면 다 나와요. 가돌을 영어, 영어, 영어 성경에서는 다 그레이트로 번역했어요. 그리고 이 가돌이 우리말 성경에서는 큰으로 번역이 됐어요. 큰, 크다. 그래서 그런지 내가 참 가만히 이렇게 언어를, 제가 이제 다른 언어를 공부해 보니까 언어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말 크다는 말하고 가돌이라는 말이 발음이 비슷하지 않아요? 상당히 발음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영어 그레이트도 가돌이라는 말하고 상당히 그 언어가 유사해요, 발음이. 근데 중국어는 아니에요. 중국어는 클 대자를 씁니다. 대, 대라고 쓴다, 대. 중국식 발음은 따입니다, 따. 아, 그래서 참 이 큰이라는 말이 굉장히 흥미로워졌는데요. 이 가돌이라는 크다는 이 말이 요나서에는 계속 반복적으로 나와요. 큰 성읍, 큰 바람, 큰 폭풍, 큰 물고기. 전부 다 가돌이, 가돌이, 예, 크다는 그 가돌이 나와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 가돌이라는 이 히브리어가 크다는 뜻 말고도 중요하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바꾸어 읽을 수 있어요. 큰 성읍, 큰 바람, 큰 물고기 대신에 중요하다는 걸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의미가 새로워지고 많이 달라집니다. 바꿔봤더니 이렇게 돼요. 저 중요한 성읍 니느웨, 중요한 바람, 중요한 폭풍, 중요한 물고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은 이, 이렇게 바꾸어 읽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요나가 보기에는, 요나의 눈에는 크기만 한 성읍으로 위협적인 존재로 보이는 저 니느웨라는 큰 도시가 하나님이 보시, 보실 때에는 중요한 도시로 보이는 겁니다. 중요한 도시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요나는 어땠습니까? 마음이 심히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니느웨라는 도, 에, 도시는 당시 막강한, 어찌 보면 세계 제일의 강력한 나라인 아수르의, 아시리아의 수도였기 때문입니다. 아시리아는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이스라엘의 전쟁을 일삼고 하는 그런 성가신 존재, 원수 중에 원수이죠. 그 큰 나라를 생각하면 잠이 제대로 안 오는 이스라엘의 가시 같은 그런 나라인데 그 나라의 수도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외치라 하니까 이 요나의 마음이 심히 불편했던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한테, 여러분과 저한테 하나님께서 너 저기 중국 수도 북경에 가가지고 내 말 좀 외치고 오너라. 너 일본, 일본의 수도 도쿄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외치고 오너라. 지금 러시아 모스크바에 가가지고 꼭 모스크바에 책망을 하고 오너라. 그러면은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세 나라가 다 어찌 보면은 이스라엘과 저 아시리아 정도는 아니지만은 다 우리에게는 불편한 나라들이죠. 감정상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가까운 데 있는 나라끼리 좋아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좋아하지 않아요. 내가 좋아하지 않는데 그 나라 사람도 안 좋아하고 그 나라 노래도 안 좋아하고 그 나라 모든 게 다 싫어. 그런데 거기에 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외치라 하면 우리도 요나처럼 그렇게 행동할지도 몰라요. 거기에다가 예를 들면은 그 나라 사람도 아니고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이 그 나라에 가가지고 메시지를 전한다? 그거는 국가 간의 관례라는 게 옛날이나 지금이나 있는데요. 국가 간의 관례가 있어요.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공식적으로 사절단을 보내든지 사람을 보내야 돼. 내가 우리가 보냅니다 하면은 그쪽에서 오케이 보내십시오, 우리가 영접하겠습니다 하면은 드디어 메시지를 들고 가는 사람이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요나는 그것도 아니고 국가 간의 공식적인 사신도 아니고 말이죠. 하나님이 명령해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도 들고 가는 메시지가 뭡니까? 너희의 악독이 하늘에 상달했다. 너희 이 니느웨라는 도시는 내가 멸망을 시키겠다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었어요. 그 무서, 무서운 불편한 메시지를 들고 요나가 가기 쉬웠겠냐? 우리가 되도록이면 이해를 하려고 한번 해보는 거죠. 어쨌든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요나에게 하신 명령 같은 그런 명령을 나에게 내리고 나에게 메시지를 똑같은 메시지를 주시, 주시면서 저 북경에, 북경이나 도쿄에 가서 외치라고 하면은 내가 정말 순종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이 한 구절에 두 번이나 나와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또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요나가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했어요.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 얼굴을 피한다는 게 가능한 일이에요? 오늘날 우리는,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피한다? 그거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요나 당시, 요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안에서도 이스라엘 밖에서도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어쩌면 대부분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 그 사람들이 그 옛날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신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는 거죠. 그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면은 다른 나라가 있잖아요. 두로라는 나라가 있고 위에 또 수리아, 아람 나라가 있죠. 다 섬기는 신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는 그 나라의 신이 다스린다는 관념이 사람들에게 보편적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나가 자기 나라, 이스라엘 나라를 벗어나면, 그 땅을 벗어나면 자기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수 있어요. 생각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요나는 욥바라, 욥바 항구로 내려가서 다시스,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의 한, 한 지명인데 스페인의 다시스로 가는 배를, 배표를 사고 그 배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요나는 자기가 배를 타고 이제 배가 출항하자 이제는 이스라엘 땅에서 벗어났구나. 이제는 하나님도 나를 어떻게 하기 힘들 거야 라고 생각했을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도 나를 어떻게 하기가 쉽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의 심사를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 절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하나님이 바다 위에 큰 바람을 내렸다 그랬어요. 큰 폭풍이 불기 시작했어요. 요나가 탄 배가 깨지려고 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큰 바람과 큰 폭풍이 가돌이라는 큰, 크다는 형용사가 붙어 있어요. 가돌이. 이것을 큰 것이 아니라 중요하다는 의미로 바꾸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다에 이 요나가 탄 그 배, 배 위에다가 큰, 큰 바람, 중요한 바람을 일으키고 중요한 태풍을, 폭풍을 일으킨 거죠.
왜냐하면은 바람과 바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역자들이라고 어느 성경 어느 부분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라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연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신 분으로서 능히 사용하실 수 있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중요한 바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중요한 폭풍이 그 요나가 탄 배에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배가 막 깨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이러니까 이제 배 위에 있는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났습니다. 막 전부 다 각자 자기가 섬기는 신의 이름을 부르고 배 위에 있는 화물을 갖다가 바다로 내던지고 배를 가볍게 해야 되니까 이런 위험한 상황이 됐어요. 그런데 배 밑창에서 요나가 깊은 잠에 떨어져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선장이 발견을 했어요. 그 잠자고 있는 요나를 깨우면서 이 난리에 당신 누군데 잠자고 있습니까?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가지고 당신 신에게 기도하란 말이야! 하고 막 소리 질렀어요. 그리고 이제 배 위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도대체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가, 좀 누구 때문인지 좀 알아보자, 제비 뽑기를 했는데 요나가 탁 걸렸어요. 사람들이 당신 누굽니까 도대체? 당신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요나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요, 히브리 사람입니다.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가는 중입니다. 이러니까 그냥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공포에 질렸어요. 무서워하면서, 모두가 다 무서워하면서 도대체 우리가 당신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나가 이 바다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 다 나 때문이니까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십시오. 그러면 바닷물이 조용해질 겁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요나는 굳이 자기가 살려고 하지 않아요. 살려고 자기가 살려고 한다면은 거짓말을 둘러대든가 자기 신분을 숨기든가 어쨌든 나 좀 좀 살려주십시오 해야 될 텐데 요나는 오히려 죽으려고 하는 것 같이 보여요. 차라리 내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저 니느웨라는 도시에 가서 말씀을 전하기보다는 차라리 이 상태에서 죽는 게 낫겠다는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요나는 굳이 살려고 하지 않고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십시오. 그러면 바다가 조용해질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없어서 막 자기 신들을 부르고 이제는 요, 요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막 향해서 부르짖었습니다. 이 사람 때문에 우리 다 죽게 하시지는 말라고 그러면서 막 그래도 바다가 조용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자 드디어 이 사람들이 마지막 수단으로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게 됩니다. 그러자 바다가 조용해졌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중요한 것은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했는데, 피하려고 도망을 갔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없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고집스러운 요나를 굴복시키고 꺾어버리기 위해서 바다에 큰 바람을 일으켰는데 그 큰 바람은 사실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역자, 중요한 바람이었어요. 중요한 바람. 어쩌면은 요나는 내가 하나님 명령대로 거기 니느웨 땅에 가기보다는 내가 차라리 바다 위에서 죽겠다는 결심을 한 것 같아요. 정말 죽으려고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들어 바다에 던져라 했어요. 그 정도가 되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데 놀랍게도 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는데 요나는 죽지 않습니다. 죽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죽음을 막아버렸어요. 저는 이런 걸 깨달았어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 어떤 바람과 그 어떤 폭풍이 우리에게 몰아쳐도 절대로 그 폭풍과 바람이 우리를 죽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죽는 것은 아니다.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죽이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쓰고 계시는 중요한 바람과 중요한 폭풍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면은 그것들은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중요한 바람과 중요한 폭풍을 사용하셔서 요나를, 요나, 요나를 강권적으로, 불가항력적인 능력으로 요나를 굴복시키고 마침내 요나가 하나님의 뜻대로 할 수밖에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요나는 바다 위에서 하나님에게 연단을 받고 죽고자 했지만은 죽지 못하고 결국은 나중에 나와서 니느웨로 향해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또 나에게 어떤 하나님이 대해주시면 좋겠다는 소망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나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요나가 생각하는 하나님보다 훨씬 더 착하고 선하시고 폭넓은 하나님이셔요. 요나는 저 폭풍과 바람 때문에 내가 이제 죽겠구나. 심지어 내가 사람들이 나를 바다에 던지면 나는 거기서 죽는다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요나를 죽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서 가서 외치게 하고야마는 그런 하나님이셨다. 우리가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이 가는 것도 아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끌고 가시는 그 방향으로 내 인생은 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나는 죽기를 원하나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죽지 못하게 하는 거죠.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야만 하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